캣츠아이, 영미 차트 활약, 가브리엘라, 자체 최고 기록. 디스패치는 유하늘 기자, 캣츠아이가 글로벌 차트에서 자체 신기록을 달성했다. 영국 오피셜 차트는 이십 일 오피셜 싱글 톱 백, 구월 십구일에서 이십오일자 차트를 공개했다. 캣츠아이는 가브리엘라로 삼십구 위를 차지했다. 이 곡은 약 한 달간 이름을 올리다가 잠시 차트 아웃됐다. 지난 팔월 롤라팔루자 시카고 무대 이후 재진입, 칠 주 연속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. 스포티파이 Weekly Top Song Global 구월 십이일에서 십팔일자 에선 가브리엘라가 십일 위에 올랐다. 전주 대비 오 계단 상승했다. 십삼 주 연속 차트인이다. 글로벌 존재감을 입증했다. 캣츠아이는 해당 차트에 세 곡을 동시에 올렸다. 난리는 육십팔 위로 이십 주째 진입했다. 터치는 백오십칠 위를 찍었다. 미국 빌보드 메인 송 차트 핫 백 구월 이십일자에서도 활약했다. 가브리엘라가 오십칠 위를 기록했다. 팀 최고 순위를 갈아치웠다. 이들의 두 번째 이피 Beautiful Chaos도 선전 중이다. 메인 앨범 차트 빌보드 이백삼십이 위에 올랐다. 통산 십일 주째 이름을 올리고 있다. 한편 캣츠아이는 오는 십일월부터 첫 단독 투어 The Beautiful Chaos Tour를 연다. 총 열세 개 도시를 찾는다.